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책자 이벤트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제 핸드폰 진짜 농담 아니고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 아이폰 신상 나온다고 하는데 이참에 핸드폰 한번 바꿔보게 이번에도 제 핸드폰 터지도록 불티나게 연락주세요. 제가 특별히 구독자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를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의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찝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책자 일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비법 책자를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절대 금전을 요구하거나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문자 한 통 보내고 수익 가져가는 노하우를 얻을 거냐, 아니면 그냥 손실만 보고 살 거냐, 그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자, 그럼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문자 남겨주세요. 자, 벤처 캐피탈, 판테라 캐피탈이죠. 판테라 캐피탈이 얼마나 믿을만한 정보를 제공하는지에 대한 의견은 각각 다르겠지만 이십오일에 투자자 서한을 통해서 내년 비트코인 가격이 약 십사만 팔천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전망했어요. 한화로는 대략 일억 구천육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 이런 예측에 기반을 둔 이론은 에스 투 에프 모델이라는 건데, 이건 비트코인의 현재 물량과 새로 생산되는 물량을 고려해서 가격을 예측하는 방식이에요. 또 내년 사월 이십사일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되어 있는데, 모르는 분은 없겠지만 다시 설명드리자면 반감기란 이 날이 지나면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죠. 판테라 캐피탈은 이 변화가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큰 요인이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천이십 년 반감기 때도 비슷한 현상이 있었죠. 근데 시장 의견은 분분해요. 반감기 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거라는 주장도 있고, 반면에 이미 모두가 반감기를 알고 있으니 드라마틱한 변동은 없을 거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또 판테라 캐피탈이 과거에 비트코인 가격을 예측 실패한 사례가 있어서 이에 대한 비판 의견도 다수 존재해요. 그리고 on-chain 분석 플랫폼인 글래스노드의 설립자들 역시 비트코인 가격을 십사만 사천 달러로 예측하고 있어요. 판테라 캐피탈의 예측과 비슷하죠? 여튼 가격 예측은 미래를 보는 거니까 확정적인 건 없습니다. 확정적인 예측이 있었으면 우리 모두 다 떼부자가 됐겠죠. 이 모든 건요, 본인의 판단과 분석으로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자, 어떤 분이 처음 저에게 연락을 주실 때 확실한 정보인지 금전적 요구가 있거나 유료방 가입 권유하는 거 아닌지 물어보셨는데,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일절하지 않고 유료방도 없어요. 제 목표는요, 여러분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우리 다 같이 도움이 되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도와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로 인해서 수익 가져가시면 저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여기 다른 구독자님들 수익 내는 거 보이시죠? 이런 수익률 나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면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여기로 문자 숫자 일 보내놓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는 대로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돈 준다 해도 안 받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상담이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자, 최근 제이피모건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제이피모건의 애널리스트들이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비트코인 선물 계약을 분석한 결과 미결제 약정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가까운 미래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장이 제한적일 것으로 본다고 해요. 간단히 말하면 이 떨어지는 가격 추세가 힘을 잃고 약해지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보고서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세가 조만간 끝날 것 같다는 전망을 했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예를 들면 각종 재판이나 규제 문제 때문에 매도세가 있었지만 이런 추세는 점점 끝나가고 있다고 하고, 여러분, 블랙홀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던 거 리플이 승소하는 등 최근에 좋은 소식들도 있었죠. 이런 호재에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했지만 이제 그 흥분이 가라앉을 때가 된 것 같아요. 특히 리플과 관련된 소송 항소심의 결정이 아직 미뤄졌다고 하는데 그로 인해서 규제와 관련된 불확실성이 계속될 것 같다는 의견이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최근 하락세는 기술주 거품이나 미국의 금리 상승, 그리고 중국 경제의 둔화와 같은 거시적인 환경과도 관련이 있다는 분석이 나왔고요. 이런 정보들 아주 꼼꼼히 확인하고 투자 방향을 결정해야겠죠. 샌드박스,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코인이죠. 메타버스의 시대가 정말로 올 건지 아니면 그저 뜬구름 잡기인 건지 음, 아직은 불확실해 보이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긴 한데 현재 가격은 그 기대와는 조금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좀 길게 늘려서 보게 되면, 자, 여기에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전에 올랐던 모습을 보게 되면 이렇게 튀어 올랐다가 이렇게 내려왔어요. 엄청나게 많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때요, 만 원이 넘었었어요. 만 원. 여러분, 만 원이면요 지금 가격 이십 배입니다. 이십 배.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 있는지 보면 계속해서 내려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요. 여기서 이 큰 하락 나온 이유가 뭘까요? 바로 sec 때문이죠. 에스이씨는요, 지속적으로 알트코인들에게 타격을 줬습니다. 특히 리플, 그 이슈가 가장 크게 불거졌죠. 이게 증권이냐 아니냐 이런 논란을 통해서 가격이 크게 하락했던 건데, 최근에 우리의 리플이 에스이씨를 상대로 승소하면서 다시 조금씩 움직임이 있어요. 아직은 약한 움직임이지만 주목해볼 만한 부분이죠. 하지만 여러분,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메타버스 붐이 오는 거죠. 제가 올 하반기에 반드시 메타버스 붐이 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제가 그 기반의 근거를 들어서 설명을 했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애플입니다. 애플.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 중 하나죠. 이 애플이 메타버스 시장에 진출한다는 정보가 사실로 밝혀졌어요. 애플이 곧 내놓을 제품 이름은 비전 프로예요. 비전 프로. 자, 세계 일 위 기업이 이렇게 새로운 제품을 출시한다는 건 시장의 전체 흐름 자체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이로 인해서 메타버스에 대한 인식이 확산되고 많은 사람들이 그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시점이 오게 됩니다. 그게 바로 세계 일 위 기업인 애플의 효과인 거예요, 여러분. 평소에 많은 사람이 그렇게 관심을 가지지 않던 분야에도 애플이 제품을 출시한다 하면 그 영향력이 정말 정말 대단하죠. 가상현실이나 뭐 메타버스 같은 분야에서 애플이 새로운 제품을 딱 내놓는 순간 그 섹터 자체가 튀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에서는 투자하기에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지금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이 구간과 이 구간, 일 차와 이 차 진입 구간으로 잡아서 투자하시면 손익비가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중장기라는 전략을 꼭 세우고 진입하셔야 합니다. 단기적인 수익만 추구하면 한 번에 망해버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